먼저 해볼게. 나 조건부터 쳐다봐야 되겠네. 자, fx 2차 함수라는 거 망각하지 말고. 그래서 자, g0은 0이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 a 구해지겠네. 왜냐면 다 조건 보면 이게 이제 그렇잖아. 그 gx가 integral 0에서 x까지 마이너스 t 플러스 a 그리고 dt인데 이게 범위가 어디냐면 마이너스 2에서 x 범위가 2 사이에서 gx가 20 만족한다며. 그러면 x는 1에서 극값 갖는다며. 근데 1이 여기 범위 안에 들어가 있잖아. 이거 미분한 거에다가 x에 1 넣으면 0 되겠네. 그거 풀면 된다 이거. 일단 양변 미분을 하면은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 이렇게 될 거고, 자, 여기 1 넣은 게 0이라는 소리죠. 자, 그래서 a는 구해지네. 일단 1이네 이렇게. 자, 그러면 식을 다시 좀 정리를 해볼까? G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다. 언제? 마이너스 2에서 2 사이에서. 됐지? 그 다음 이번에 볼게. GX가 아니고 G'X제. G'X는 이걸 잘 봐라. 두 번째 거, 나조건의 두 번째 줄. Fx식을 따라가도 되고 마이너스 fx식을 따라가도 돼. 자, 언제? 언제? X가 2보다 작거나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x가 크거나 같다 2일 때 고르는 문제지. 계속 유행하지. 지금 고르는 문제 함수 둘 중에. 자, 이걸 인지하고 우리가 풀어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가 g'(x를 좀 구하려고 생각을 해보자. 그림을 그려야 되는 문제거든, 보니까 이거. 봐봐. 축이 이렇게 있다고 하고, 자, 여기에 그래프가 있고, 여기, 여기, 마이너스 2, 2 이렇게. 지금 요거부터 그린 거지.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가 1인 지점이겠지. 자, 지금 내가 뭘 그리고, 뭐 그리고 싶다고? G prime 그리고 싶다고. 여기다 적을까? G prime 그리고 싶다고. 그 다음 봐봐. 이제 자, 이 바깥쪽 범위에서는 fx 또는 f-fx를 따라 그리면 된대. 근데 g prime 연속인 함수를 했거든. g prime이. 그러면 이 점, 이 점 끊기면 안 되거든, 그릴 때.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 내가 여기에 똑같은 길이만큼 올라가서 우리가 지금 함수식은 여기는 구할 수 있겠네. 함수값은 함수식이 아니라 마이너스 2 넣으면 여기 3이고, 자, 여기가 지금 얼마냐면 마이너스 1 되지. 지금 2 넣으니까. 그치? 그러면 여기 이 지점도 볼게. 자, 이 지점, 아, 이 거슬리는 거야 이거. 1이겠지 지금. 이렇게 이거 지울게. G prime. 그 fx를 그릴 건데 지금 나 조건에 보면 내가 이거 적어줄게 다시 한번.
이거 0 아니면 양수지. 그러면 이거 0 아니면 양수여야 되지. 그럼 내가 지금 여기다 fx 그릴 거거든. X축 위로만 그려야 된디. Fx라는 식은. 근데 봐봐. 이게 이 점은 지나야 돼. 그릴 때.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그려줘야 돼. 근데 이렇게 뚫고 내려가면 안 된다는 거지. 근데 어쩔 때 이 구간에서 우리가 그림을 그릴 거거든 지금. 그때 이제 이게 x축 아래로 떨어지면 안 되는 그림이야. 그럼 봐봐. 내가 이렇게 하나를 그릴 건데 요렇게 한 쌍을 그릴게. 요런 식으로. 됐지? 내가 여기다 다시 그려볼게. 봐봐. 지금 이래 돼 있다 얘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있고 색칠은 건 나중에 할게. 이런 상황이거든. 여기를 왜 내가 왜 보조선으로 그렸냐면 이게 fx가 정확하게 이렇게 그려져야 돼. 이게 f면 봐봐. 마이너스 f는 일단 이렇게 그려질 거야. 얘가 마이너스 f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여기는 결정났어. G prime 그린 거거든. G prime. 이건 결정났고. 그러면 지금 이 구간에서는 그러니까 이 구간과 이 구간에서는 이걸 그릴지 이걸 그릴지 택해야 된다고. 근데 연속인 함수라며. 그럼 당연히 이걸 택해야 되겠지. 다른 색깔로 해줄게. 이거를 택해야 된다고. 즉 F를 택해야지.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F를 택해버리면 끊긴다 이거 지금. 이렇게 연결되고 끊겨서 그려지면 불연속인 함수잖아. G'이. 그러면 둘 중에 우리가 택을 잘해야 된다는 거지. 얘를 택할지 얘를 택할지 결정해야 되는데 자, 여기를 택해서 그려줘야 된다는 거야. 이해됐니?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G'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됐어? 그럼 여기서 이제 봐봐. 우리가 지금 다 조건에서는 x가 b인 지점에서 극값 가져야 된다며. 그러면 지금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지점이 한 군데 생겼잖아. 여기 1이잖아. 이거 말고 하나 더 있어야 된다고. 이쪽은 없지? 그럼 이쪽에서 분명히 만나야 되거든. 근데 f는 이 구간에서 x축 아래로 내려가면 안 된다며. 내가 이거 양수라며. 그러면 유일하게 축과 만나려면 접할 때밖에 없다라는 거야. 즉 다시 말해서 자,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는 함수가 있고 자, fx가 이런 그림이라고. 예를 들어서 다 그릴게. 내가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고. 이렇게 접하면서 fx가. 그럼 f-x도 내가 그림을 그릴게. 여기 대칭되게 해서 그리면 돼. 대칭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게 f-야. 자, 이거 왜 주황색으로 해야지? 이게 이 그림이라는 거야.
그럼 내가 이제 최종적으로 G'을 그릴 거거든. 당연히 여기는 그려질 거고. 자, 이거 택해야 되겠지? 그 다음에 밑에 거 택해야지, 이렇게. 됐나? 자, 그래서 여기가 B인 지점이어야 되거든. 근데 봐봐, 여기서 이렇게 가버리면 부호 변화 없지? 그러면 접하면 내가 중근이니까 극값 아니랬잖아. 그럼 이렇게 택한 다음에 여기서는 초록색을 택해야 돼. 이렇게. 자, 주황색 택하고 초록색 택하고 여기 이렇게. 자, 그래서 이게 G'의 그림이어야 된다는 거지. 됐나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함수 둘 중에 택하는 유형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지. 그럴 때 잘 택해가지고 문제 조건을 만족하게끔 그림을 완성시켜주면 된다는 거야. 자, 그럼 이게 G' 그림이다 라는 걸. 자, 됐나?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문제에서 GK는 0을 만족시키는 K값 구하라는 거거든. 좀 이따가 fx 2차 함수식 필요할 거거든 아마. 일단 GX를 그림을 그리자. 지금 도함수가 완성됐으니까. 자, 그러면 도함수가 완성됐으니까 그림을 여기다 그릴게. 아, 이거 하고 라인 맞춰서 그리고 싶은데. 여기다 내가 세로 그릴까? G'을 그릴게, 여기다가 다시. 그냥 하자. 귀찮다. 아유, 말라고 그냥. 자, 여기 1 보이지? 1. 그럼 여기가 1인 지점이라고 할게. 자, 부호가 양수였다가 음수였지 지금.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되겠지. 그럼 증가했다가 감소했다 그리면 되거든. 증가했다가 감소했다 그리자. 함수값이 1 기준으로 양수니까 증가함수 그리면 되거든. 그래서 뭐 요렇게 그리면 되나? 기울기가 양수니까 요런 그림. 그 다음에 여기서는 요렇게 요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겠나? 됐지? 요런 식으로. 근데 이게 기울기 마이너스 1짜리고 여기가 2cm, 2cm잖아. 그럼 여기는 대칭된 그림이거든. 자, 그래서 뭔가 바뀌는 기점이 있겠지만 지금 상황 자체는 대칭된 그림이니까 대칭되게 그냥 그려주면 되거든. 그래서 감소선, 그러니까 여기 면적 똑같을 거야. 근데 그건 뭐 상관없고 어차피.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지점 보이지? 여기 B인 지점 있을 거고, 그 지점도 우리가 뭐 따라가줘야 되겠지. 이제 여기는 함수값이 양수고 여기 함수값 음수니까 감소함수 그려야 되고, 요렇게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면 되고, 그 다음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 함수값 양수지. 그래서 요렇게. 그러니까 이게 대칭되는 구조라고 전부 다 보면 그림 자체가 뭐 그런 구조가 나타날 거라는 거지. 자, 요런 상황이다라는 거지. 이렇게. 자, 그래서 요런 식으로 우리가 그림을 뭐 그리면 된다라는 거지. 뭐 여기를 뭐 B라고 하면 되겠지 지금. 요런 식으로. 자, 요렇게 된다라는 거지. 자, 됐지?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대략적인 G 함수라는 걸 그렸다라는 거지. 자, 그런데 알다시피 G는 0,0 지나는 점이지. 자, 그래서 여기가 0이 된다라는 거.
이게 축이라는 거지. 그래서 이 점, 이 점, 이 점 요거 세 개 합쳐달라 이 얘기다 지금 보면. 그래서 여기는 계산 굳이 안 해도 2라는 거지 내 말은. 이게 대칭되는 구조라서 상황 자체는. 몰라도 근데 식 세워서 풀면 나온다 답은. 자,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우리가 구해야 되거든. 그래서 1이랑 2랑, 아, 1 아니고 0이랑 2랑 여기랑 여기랑 여기 있는 값 더하는 거거든 지금 문제에서. 그럼 이제 이거 구하러 갈게. 이거 구하러 가려면 우리가 fx 식이 좀 필요하겠지 지금 보다시피. 그래서 fx 식을 한번 구해봅시다. 구해보면 지금 fx라는 애는 이 점과 이 점이 지나는 점이어야 되겠지. 지나는 점이 하나는 마이너스 2,3이고 하나는 지나는 점이 2,1이지. 자, 함수식 좀 세워서 한번 풀어봅시다. 꼭지점 좌표 지금 b지. 그러면 a에다가 x 빼기 b의 제곱 형태거든. 그래서 지나는 점 대입할게. 자, 첫 번째 점 대입하면 3 될 거고 a에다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b 제곱이고 그 다음 2,1 대입하니까 a에다가 2 마이너스 b의 제곱이고 두 개 연립해서 풀면 되겠네. 변변 나누기 하자. 약분하면 되고 그럼 이렇게 곱하면 3에다가 2 마이너스 b의 제곱는, 자, 이렇게 곱하니까 1 곱하기 2에다가 이게 제곱이니까 플러스로 적어서 이렇게 제곱해도 되겠지. 어쩔 수 없다. 전개하자. 그러면 3, 4, 12 마이너스 12b에다가 플러스 3b 제곱. 자, 이렇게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보자. 4 플러스 4b 플러스 b 제곱 요렇게. 좌변으로 다 넘기면 2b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6b, 그 다음에 플러스 8 되나 이렇게 0 되고, 자, b제곱 마이너스 8b 플러스 4는 0 이런 식으로. 자, 됐지? 이렇게. 자, 그러면 근의 공식 써야 되겠네 이거는. 뭐 다 물어본 거 봐도 지금 형태가 근의 공식 쓰는 거네 지금. 그럼 절반 공식 쓸게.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풀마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4 풀마에다가 10이니까 2 루트 3 나오겠네. 자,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는 지금 여기 우리 b값 구한 게 이 지점이다. 이거 여기 얘기하는 거거든. 2보다 커야 되지. 그럼 2보다 큰 거면 이거 마이너스면 안 되지. 플러스겠지. 자, 그래서 플러스인 거야. 자, b값을 아예 구해버렸다 여기를. 그래서 4 플러스 2 루트 3 이렇게 나와. 됐나? 자, 그러면 여기 구조가 대칭적이기 때문에 결국에 여기서 이거 길이는, 자, 큰 좌표에서 작은 좌표 빼면 길이지. 그럼 여기 길이가 2 플러스 2 루트 3. 그럼 여기 길이도 2 플러스 2 루트 3. 그러면 여기 좌표는 여기다 2 플러스 2 루트 3을 더해야 되니까 6 플러스 4 루트 3 되겠네.
자, 그래서 1 더하기 2 더하기 4 플러스 4 루트, 6 플러스 4 루트 3. 요거 3개 더해달라 이 얘기네 지금. 자, 더하면 얼마고? 9 플러스 4 루트 3 되겠네. P 곱하기 Q. 4, 9, 36이겠네. 자, 이게 답이 된다는 거야. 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생각을 잘해야 될 게 뭐냐면 이 문제는 G'x가 식이 주어진 상태거든. 물론 식이 딱 뭔가가 뭐 몇 x 더하기 몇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닌데 지금 상황이 이렇게 범위에 따라서 이제 G'을 가지고 노는 건데, 자, 이 범위에서는 결정을 했는데, 자, 이 범위에서는 fx 또는 마이너스 fx 좀 골라야 된다라는 거. 그렇게 해서 G'x를 최종적으로 완성을 시켜야 된다라는 그런 문제가 될 거라는 거야. 그리고 G'은 문제에서 연속인 함수를 했으니까 당연히 우리가 이런 기점들에서 지나는 점이 돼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1에서 극값 가지고, 자, 그 다음에 어느 지점에서 극값을 하나 더 가져야 되는데 그럼 이쪽에서 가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fx는 보다시피 이 식에 의해서 항상 x축 위에 그려지는 함수인데 x축과 만나려면 접할 때밖에 없다는 거. 그래서 fx를 이렇게 접하게 그렸다라는 건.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fx도 보조선을 일단 그려야 되겠지. 그래서 초록색과 주황색 중에서 택해가지고 g'이 연속이 되면서 1과 b에서 x축과 만나는 점이 생기도록, 자, 그런 그림을 완성시켰다는 거야. 됐나 여기까지?